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들뫼곳간입니다. 당귀 씨앗이 잘 여물었고 상당히 많이 맺혔습니다. 그래서 이 당귀 씨앗을 약속해 드린 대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릴 텐데요. 이것을 일일이 제가 편지봉투에 담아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눠 드리는데 여기에 비용이 발생합니다. 일반 우편으로 보내드려도 한 오백 원 가량의 비용이 발생하고요. 등기로 보내면 삼천 원 가량의 비용이 발생합니다. 등기 비용이. 그런데 이제 문제점이 작년에 제가 한번 해봤더니 일반 우편으로 보내드리면 못 받았다는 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보내드렸는데도 못 받았다는 분이 몇 분 계셔서 이번에는 등기, 빠른 등기가 아니고 일반 등기로 보내드리는데요. 일반 등기로 하게 되면 비용이 한 이천육백 원, 칠백 원 가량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계산하기도 복잡하고 그러니까 삼천 원을 제 통장으로 입금시켜 주시면 제가 입금된 것 확인되는 분한테만 이 씨앗을 컵으로 한 컵씩, 자그마한 커피잔 있잖아요. 커피잔 한 잔, 한 잔 정도가 한 이십 그램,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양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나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비용을 받고서라도 나눠 드리려고 하는 것은 한 번에 깔끔하게 보내드리기 위함입니다. 일반 우편으로 보내드렸더니 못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여러 번 계셨고, 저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반복을 하다 보면 또 한두 분 같으면 뭐 인원이 얼마 되지 않으면 제가 자부담으로, 작년에는 자부담으로 다 해갖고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 당귀 씨앗의 양도 많고 아직 제가 신청도 안 받았는데 신청하겠다고 댓글 달아주신 분도 상당히 많아서 올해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 우리 시청자분들께 비용이 발생되지만 한 번에 보내드릴 수 있고 못 받지 않고 깔끔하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택한 것이 택배와 등기인데, 택배는 비용이 더 많이 발생을 합니다. 얼마 되지 않은 이 씨앗을 택배 상자에 담아서 보내게 되면 비용이 더 발생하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생각해낸 것이 일반 편지 봉투에 담아서 일반 등기로 보내드리는 것이 비용도 가장 적게 발생하고 중간에서 없어지지 않고 한 번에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 삼천 원의 비용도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은 신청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인터넷에서 당귀 씨앗 판매하고 쳐보시면 알겠지만 이 당귀 씨앗이 상당히 고가입니다. 제가 뭐 이거 씨앗을 팔아먹으려고 여러분한테 부담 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놔두면 어차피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러한 것도 이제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면 우리나라 전국 방방곡곡에 퍼져서 씨앗들이 계속 퍼지고 퍼지고 하다 보면 자원이 많아질 거라는 생각에 이렇게 나눠드리는 것이니까요. 검색해 보시고 등기 비용도 아깝다고 생각해 하시는 분은 신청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중에 다른 말이 생길까봐 미리 말씀드리는 것이니까요. 이 삼천 원의 배송 비용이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시는 분만 제가 계좌번호 남겨드리고 제 전화번호 남겨놓을 테니까요. 제 계좌로 등기비용 삼천 원 입금해 주시고 받으실 주소, 구독자 이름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확인되는 대로 바로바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씨앗이 발아가 상당히 잘 되고 번식도 상당히 잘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뭐 땅이 넓으신 분은 이 컵 한 컵 정도면 상당히 많은 양입니다. 얼마든지 혼자서 즐길 수 있는 양이고요. 밭이 없는 분들도 아파트 베란다에서도 발아시켜서 키울 수가 있고요. 가정집 옥상에서도 얼마든지 키울 수가 있는 것이 당귀니까요. 등기비용 삼천 원이 부담스럽지 않다는 분만 댓글 달아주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